자, 음, 잘 들어가시고, 잉? 어. 야, 한화 너무 못한다, 어? 아니, <laughs> 한화, 어? 한화 팬들은 보살이야, 진짜. 어? 보살이라고. 어. 너무 못한다, 한화. 어. 병살이, <laughs> 병살이 몇 개야. <laughs> 씨발. 또 키움은 왜, 또 오바가 왜 안 나와? <laughs> 오늘 오바 존나 좋아 보였는데. 어제 불펜 다 썼잖아, 삼성. 어, 그래서, 오수, 오승환, 어? 승환이 형님이 분명히, 어, 한, 한 삼 이닝까지 던지고 내려가겠지라고 생각했지. 어, 그래서, 어, 일단은 뭐, 음, 내려갔긴 내려갔는데, 어, 후라도, 삼성이 후라도를 공략을 못한다. 음. 자, 그래도 세이브승 한신승 들어왔고, 어, 이거, 이거는 이제, 어, 원오버랐기 때문에, 어, 십 공밖에 안 갔어. 어, 십 공밖에. 음. 어, 삼성 오버에 두산 오버. 음. 아니, 두산도 그래. 두산도 왜, 어? 김민우 공을 공략을 못하지? 음. 그냥 민우는 있지. 민우는, 어? 가만히 있으면은, 어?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자멸하는 스타일인데, 야, 나는 민우가 육 회까지, 육 회, 육 회, 육 회 말까지 던지는 거 오래, 오랜만에 본다, 진짜. 어? 거의 사 회, 오 회 때, 어, 털리는데, <laughs> 두산이 지금 공략을 못해. 어, 그리고 한화는 지금 찬스를 못 살리고 있고. <laughs> 이게 지금 두산 경기는 충분히 오버가 나야 정상인데, 뭐, 죄다 아웃이야, 죄다. 와, 환장하겠다, 환장. 어. 자, 아무튼간, 어, 아무튼간, 음, 배당 좋, 좋, 좋지. 어, 싸, 뭐야, 어, 원오버니까. 음, 한신승, 나, 와, 한신승, 나, 한, 한신 나 지는 줄 알았어, 진짜. 거짓말. 원래는 육 대 영으로 지고 있을 때, 어, 그, 어, 조금씩 조금씩 따라가, 조금씩 조금씩 따라가다가 이제 동점이 되잖아. 그러면은 진짜 완전 분위기가 바뀌거든. 근데 구 회 때 딱 일 점 주인씨가 선취 땄잖아. 어, 그때, 아, 좆대, 졌다, 이거, 씨발. 했는데, 다행히도, 어, 다행히도. 한신이, 어, 마무리를 아주 잘해줬어. 어. 한, 난 그러니까 한, 이거, 이 경기는 한신 빠따 믿고 간 거야. 어. 니시를 믿고 간 게 아니라, 어, 둘, 양 선, 선발 다 워낙 좀 별로라서, 음, 아시겠죠? 어. 아무튼간 뭐, 국야라는 게 뭐, 어, 뭐, 두산 아주 이렇게 말이고, 어, 그 다음 이제 뭐, 키움 같은 경우는 뭐, 팔 회 초인데, 어, 오, 사 점, 삼성, 어, 사 점 남았네. 아, 오 점, 어, 사 점. 어, 충분히 사 점 나와. 어, 비기닝 한 번 나오면 사 점 나와. 어. <clears throat> 자, 음, 일단은, 일단은 계산은 좀 이따 하고, 음. 자, 야구승. 지금 뭐 스카고 아니야. 어. 아니, 아, 안양 이 쿼터에 개판 치더니 삼 쿼터, <laughs> 이 쿼터에 오 점 실화냐? <laughs> 근데 안양이 이기고 있네. <laughs> 환장하겠다, 환장하겠어. 어? 환장하겠어. 오늘은 국내 거, 구, 국내 존나 어렵지, 오늘은. 어, 뭐, 안양이 이겨도 뭐, 어, <laughs> 뭐, 뭐, 안양이 이기던, 뭐, 스크가 이기던, 어, 누가 이겨도 상관없는 경기라. 어, 그러니까 오늘은 존나 어렵단 말이야. 어. 아무튼 뭐, 히로승, 뭐, 히로, 어, 저, 저, 히로 지지 않았나? 어? 히로 졌지? 야쿠르트, 우와! 요미 또 다 따라왔네? <laughs> 씨, 요즘에 일화가 이런다니까? 어? 일화가 예전 같으면 작년, 아니, 작년까지만 해도 육 대 영으로 이렇게 초반에 터진다 그러면은 거의 그냥 게임 끝났다고 봐야 돼. 근데 요즘에는 막 역, 역전이 많이 나와. 아니, 육, 나 아까 육 대 영으로 봤는데 왜 갑자기 육 대 오냐? 다카, 다카하시 또, 또 털렸구만, 이거. 어? 뭐야. 케이티는 또 이기고 있네? 참, 쓱, 씨발. <laughs> 환장하겠다. 어. 어. 어, 엘지는 지금 이기고 있고, 어, 엘지 언더 개꿀, 어, 어, 언더로 잘 가고 있고, 어, 어, 뭐야. 역시, 어, 십 연승은 힘들다. 어, 롯데승. <laughs> 아직까지는 모르긴 한데, 어, 오 대 일이네. <laughs> 어. 자, 아무튼가, 음, 가보자. 음, 가보자. 일단 내가 지금 모니터링 하고 있기 때문에, 아니, 뭔 놈의 씨부레 키움 경기도 뭔 놈의 저렇게, 저렇게 병살이 많이 나와? 어? 러셀도 병살치네. 어. 아무튼간, 어, 모니터링, 하, 모니터링을 하고 방송을 하기, 하기 때문에, 어, 저기 말 실수 나와도 이해 좀 해주세요. 예? 아시겠죠? 음, 자, 지금, 어, 잠깐만. 음. <coughs> 음. 아, 잠깐만. 아, 왜 이렇게 요즘에 느리냐? 어? 왜 이렇게 느려? 음. 아니, 배당을 다시 봐야 돼. 방장이 분석할 때 배당을 책 보는데 다시 배당을 봐야 된다고. 어. 자. 음. 어, 됐다. 어. 자, 어, 가보자. 뭐, 어, 뭐 야쿠르트 승만 들어오면 뭐 다 들어왔지 뭐 일하는. 어, 어, 그리고 뭐, 어, 뭐 언더 개꿀, 어, 씨부레. 어. <laughs> 어. 자, 국야는 방향도 틀릴 것 같긴 해. 어, 오늘 승패 라인이 존나 어려웠어, 국야는. 어, 승패 라인이 존나 어렵다고. 뭐 롯데승 뭐 롯데승? 씨부레 뭐 아무리 지금 어? 롯데가 잘 나가지만은 어, 십 승, 십 연승? 어, 그건 힘들다. 음. 자, 아무튼가, 어, 아무튼가. 자, 가자. 어, 믈브. 어, 잠깐만. 아. 음. 자꾸 왜 누, 음. <clears throat> 잠깐만. 와, 개온더다. 안양. 어? 안양, 안양 경기. 개온더야. 어. 어. 자. 느바는 이제 한 경기 있어. 근데, 어, 아, 뭐, 그렇게 뭐 좋아 보이는 경기도 아니고, 뭐, 보스턴이 이기겠지, 내일은. 어. 자, 음, 음, 빼고, 음, 음. 자, 그리고, 어. 이제 매치는 내일, 어, 더블헤더, 어, 더블헤더고, 어, 그렇게 나는 매치가 수입하지 않을까? 어? 디트인데? 어? 매치가 아무리 지금, 그러니까 이 차전, 이 차전은 되게 좋아 보여. 어, 일 차전은 좀 거시기하다. 어, 일단 더블헤더, 어, 매츠, 디드, 어, 오버츠 교체하네. 어. 근데 이 경기가, 이 경기가 이제 막, 어, 막, 이, 막, 어? 격차가 그렇게 점수차가 많이 안 나면, 어, 일 차전 때 불펜을 좀 많이 쓸 거야. 어, 매치도 마찬가지로. 어, 왜? 이 차, 이, 이 차전 때는 슈어저가 나오기 때문에, 어, 아무튼 오버가, 오버가 안 날 수도 있어. 어, 참고들 하시고, 어, 텍사스, 어, 애리조나. 음. 아, 애리조나 빠다 무서워. 어. 내일 히니인데, 어, 이 경기, 어, 오버측 하라. 음.
자, 그리고 어, 휴스턴, 어, 샘플, 어, 휴스턴 승. 어, 그리고 어, 어, 하, 다저스, 어, 다저스, 어, 필라, 어, 어, 오버추크잖아. <laughs> 자, 그리고 어, 샌디, 어, 어, 신시. 어. 내가 말했지. 오늘 연장을 갔잖아. 어, 그러니까 샌디라는 팀은 항상 이게 문제야. 어? 어, 항상 샌디가 어, 빠따가 안 터질 때는 존나게 안 터져요. 어? 존나게 안 터져. 근데 물, 내가 얘기했잖아. 신시 불펜은 존나 세. 어, 이번에 신시, 신시 구, 뭐야, 구단주가 돈 좀 많이 썼단 말이야. 음, 그래서, 어, 불펜을 많이 좀 고용을 했어, 신시가. 어, 그래서 내일 뭐, 루고 대 세, 뭐, 뭐야, 세산대, 어. 오늘 와카가 얼마나 잘했어. 어? 와카. 어. 와카가 그렇게 잘했, 잘했는데, 잘했는데도 샌디가, 어, 어, 결국 졌지. 어, 연장 가서. 어. 아무튼가요. 이 경기, 어, 샌디, 샌, <laughs> 샌디 너무 똥배인데. <laughs> 가지마, 가지 말아요. 어, 가지 말아요. 어. 자, 마이애미 애틀. 어, 이 경기는 좀 어렵고, 어, 매츠, 어, 아, 디트, 디트, 어, 매츠스. 그러니까 이 경기가, 음, 어, 일 차전을 보고 이 경기를 가는 게 맞거든? 어, 근데 뭐 그렇게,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차전은 확실히 매치 승이 좋아 보여. 어, 이 차전은. 어. 음. 그리고, 음, 템파, 음, 피츠. 역시 안 된다, 피츠. 템파한테는. 어. 내일 또 맥클라, 어? 맥클란인데, 어? 칠 수 있겠나? <laughs> 어? 지금 맥클란 미쳤, 미쳤는데, 지금, 어? 템파스. <laughs> 어, 그리고, 아, 워싱턴 비 온다. 어. 어. 양키스, 어. 클블, 음, 음, 클블승, 어. 클블승. 그리고, 어, 화사, 어, 미네소타, 어, 오버초크 차라에, 어, 기운 좀, 기운 좀 났네. 어. 뭐야, 기운 뭐야? 러니가, 에? 마, 기운, 러, 아이씨. 사 대 일이 아직도? 아, 아, 뭐 두산은 뭐 시불에 일 대 영. 자, 그리고 <laughs> 어, 보스턴, 어, 토론토. 야, 토론토 시불에 오늘 이길 줄 알았는데 어, 또 역전 당하네. 어, 어, 토론토 승. 어. 자, 그리고 어, 캔자, 어, 볼티. 볼티 존내 무섭다. 진짜, 진짜 작년부터 진짜 무서워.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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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안타. 안, 안타 치면 뭐해? 또 병살, 병살 칠 거 아니야? 어? 채은성이가 지금 오늘 채은성 또 무안타지. 어? <laughs> 환장하겠다, 환장하겠어. 어, 내일 이제 그레인키 대 깁슨인데, 아, 참. 어, 언더. 어, 아씨. 아, 캔자풀. 어, <laughs> 저풀. 어, 어. 자, 그리고, 어, 세인트. 지금 세인트가 너무 부진하고 있어. 어? 오늘도 천, 아니, 원래 오늘도 천사를 잡았어야 돼. 어, 내일, 내일 이제 내일은 오타니인데 또 어떻게 잡을 거예요? 어? 어떻게 잡을 거냐고. <laughs> 어? 어. 뭐, 어. 오타니 믿고, 어, 오타니 믿고, 어, 못 먹어도, 어, 고, 어, 못 먹어도 고. 음. 자, 그렇다고 뭐 방장이 이걸 주력으로 간다는 건 아니야. 어. 콜로, 음, 이렇게, 음. 오늘 콜로 왔었지? 어, 이렇게 쓴, 어. 프리랜드, 어, 로르, 어, 그리고 오클. 오클 오늘 이겼지? 어, 방장이 분명히 이겼다, 시애틀. 어. 오클 프렌, 어제 오, 오클 프렌 찍어, 찍어줬잖아. 어. 내일은, 어, 시애틀 승. 아니, 아, 시애틀이 이겼다, 맞다. 어. 근데 내 방장이 오클 프렌으로 불러줬잖아. 어. 이 경기는, 어, <laughs> 오클 일 점 오 프렌. 어. 어. <clears throat> 음. 그리고, 어, 내일도, 어, 내일도 마찬가지로, 어, 소뱅은 일단 비오고, 음, 내일, 어, 일야, 어, 한 시부터 있으니까, 어, 빨리 보도록 할게요. 예. 어, 아시겠죠? 어. 어. 자, 아무튼, 어, 방장이 오, 사월 달에, 사월 달에는 내가, 어, 강승부가 흥국 때문에 뿌라져 되게 이제, 어, 칠백 홍이나 뿌라졌잖아. 그래서, 어, 사무실을 안 나간 거고, 이번 달에 좀 나가야 돼. 어, 나가서 일 좀 봐야 되는데, 저 뭐야, 어차피 사무실 가가지고 뭐, <clears throat> 방장은 이제 저거, 음, 내일 경기 뭐 분석하고 하니까, 어, 분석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시고, 어, 원래 사무실 다니면서 계속 방송했어. 저번 달만, 저번 달만 그냥 안 나가, 안 나간 거지. 어. 아시겠죠? 어. 자, 그리고 어, 느바는, 어, 어, 느바, 음, 보스턴 써. 어, 어. 구 점 오 마행? 아, 이거 모르겠어. 어, 모르겠어. 어. 아무튼 느바는 별로 비추, 어, 추, 추천을 안 하고 싶다. 아시겠죠? 어. 자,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음, 오늘, 어, 세리 아탈란타, 어, 유, 유벤투스. 음. 아, 유벤투스 존나 잘해 진짜. 음. <clears throat> 지금, 지금, 음? 나폴리 정경기 때 비겨가지고 지금, 음, 욕 존나 먹고 있잖아 지금. 원래 그게 비기면 말이 안 되는 <laughs> 경기였거든. 아니, 일 대 영으로 리더를 하고 있, 있었던 것도 말이 안, 됐, 안 됐었고, 어, 그것도, <laughs> 어, 아무튼, 어. 자, 음. 아, 해축? 아, 해축. 해축은 뭐야, 금액을 좀 줄이세요. 예? 어. 원래 평일날 해축은 그렇게 안 좋아. 어, 주말이 토요일, 토요일날 해축이 좋지. 어. 자, 해축. 어. 음. 하나 뭐, 또, 또 병사리가 하나. 에? 이거 킹은 또 씨, 뒤졌네. 아, 진짜, 씨. 자, 어. 야, 이거 빼. 느바. 어. 이거 빼. 똥배 빼. 어. 뭐, 그렇다고 또 구 점 오 마이는 갈 수 없어. 음. <clears throat> 자, 빼건 빼자, 좀. 어. 어. 시부레. 어. 자. 아, 잠깐만, 담배나 불고. 음. 시간 많다. 어. 어. 자, 해슈! 아탈란타, 그리고 스페치아 칼초. 어, 자, 어, 자, 이 경기, 어, 이 점 오 오버. 음. 그리고, 어, 유벤투스, 유벤투스, 어, 그리고 레체, 어, 그, 어, 유벤 승, 어, 그리고, 어, 살레. <laughs> <laughs> 어, 살레, 어, 피오렌티나, 어, 이 점 오. 어, 어, 토리, 토리노는 안 갈 거야. 어, 토리노. 어, 토리노는 안 갈 거고. 아, 왠지 나 저거, 이거 삼포, 삼프도리가 이길 것 같거든? 어. 근데, 어, 그냥 가지 마. 어, 가지 말고. 어, 오늘 이제 맨시티하고 리버풀 있잖아. 어, 라치오 경기, 아, 밀, 밀란, 어, 엘라스, 어, 몬차, 밀란. 야, 밀란도 괜찮아 보이긴 한데. 어. <clears throat> 어. 그리고, 음, 리버풀, 어, 풀럼, 어, 하, 어, 삼 점 오 기준이거든? 삼 점 오 기준인데. 음. 어, 리버풀 일마엔, 음, 그리고 맨시티, 어, 웨햄, 웨스트햄, 음, 웨햄, 음, 맨시티 일마엔, 어, 이 점 오 마엔까지. 어, 어, 아시겠죠? 어. 그러니까 해축은, 어, 좀 가볍게 가세요. 어, 가볍게. 음, 한 뭐 한 이 콩만 가세요. 이 콩만. 음. 자, 어, 그리고 아니 이 경기도 괜찮아 보여. 아, 왠지 그러니까 오늘 세리에, 세리에가, 세리에도 지금 강팀 대 약팀, 어, 약체 대결이란 말이야. 크레모네, 어, 밀란 승, 어, 일 마인까지. 어, 어. 분명히 인테르, 어, 인테르도 나는, 어, 나는 인테르 경기가 제일 냄새가 나. 음, 음. 아시겠죠? 어. 어. 내일 울산하고 대구 경기 있네. 아, 금요일날. 어. 저 대구 프렘, 어, 대구 프렘 좋아 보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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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좀 치라 좀. 뭐고 또 후라도 뭐 아, 아, 아직까지 던지고 있노. <laughs> 후라도 씨발. 아, 돌아버리겠다 씨. 야, 저 돌아버리겠다. <clears throat> 자, 음, 자, 어, 계산하자. <laughs> 어, 오버 안 날 것 같다. 그냥 다, 다 언더다, 언더. 어, 언더. 자, 일단은 뭐, 음, 총 베팅 금액 이십오 공, 어, 그리고 먹은 금액, 어, 어, 삼십사 공, 어, 이십오 공, 삼십사 공, 어, 구공, 어, 구공, 어.
오월 삼일 어, 플러스 어, 육십사 구. 어, 맞지? 어, 육십사 구. 어. 아니 왜 후라도 공, 공략을 못해? 야, 나 후, 후라 <laughs> 환장하다 진짜. 오늘 국내 경기 다 언더 아니야 지금? <laughs> 어디 보자. 야, 야구 지겠다. 야, 정신 차려라. 하, 두산 일 대 영, 케이티 이 대 일, 엘지 이 대 일, 기아 육 대 일. 기아만 오 번 하겠네. 오! 하나 둘 쳤어. 동점, 동점, 동점. 어, 어, 또 일 대 일. <laughs> 이제 일 대 일. 와, 씨부레. 음. 구 회 초 때 또 몰라. 어. 지금 삼성, 삼성이 불펜이 지금 없단 말이야. <laughs> 어. 쌍오바 들어오면, 어, 쌍오바 들어오면, 어, 음, 삼 점 삼 배잖아. 삼 점 삼 배. 그지? 일단은 배팅백 뺐어. 이. 어. 삼십삼 콩 더하면 돼. 어. 그지? 어. 배팅백 빼고 이거 구 콩만 적은 거 아니야. 어. 삼십삼 콩. 아, 플러스, 플러스 삼십삼 콩. 맞지? 어. 음. 자, 오늘은 왠지 하나가 이길 것 같아. 어, <laughs> 느낌상. 느낌이 왠지 하나가 이길 것 같아. 어. 자, 어, 그리고, 어, 저 뭐야, 패키지 이용하실 분들은, 음, 어, 여기 메뉴 고르시고, 어, 그리고 카뱅. 아, 아까도 있지. 아까도 네 분, 삼 일 패키지 두 분하고, 하루 패키지 두 분하고, 네 분 가입하셨는데, 네 분 다 늦게 가입하셨어. <laughs> 어, 일야, 일야 있을 때 좀 빨리 가입하시지. 어? 아무튼 좀 빨리 좀 가입을 하세요. 어, 하실 때는. 어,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 여기 메뉴 고르시고, 그리고 카뱅 입금하신 다음에, 그리고 메일 보내실 때 입금자명, 제목에다가 입금자명, 그리고 표 주세요라고 한 번만 보내주시면 방송 끝나고 이런 식으로 픽이 나, 나갑니다. 아시겠죠? 음, 이런 식으로 픽이 나가요. 어. 지금 오 연승, 오 연승, 어, 오 연승. 어. <laughs> 야, 키움아, 비기닝 가자. 어? 비기닝 가자. 여기서 사 점만 내주라, 사 점만. 어? 어. 자, 그러면, 음, 내일 일야, 국야, 어, 빨리 저기, 일야는 한 시부터 있기 때문에, 어, 한 열한 시 정도에 방송을 켤게요. 아시겠죠? 어, 열한 시나 열두 시 정도? 어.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음, 표는 지금 나가요. 음.